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 우리 한 절만 같이 봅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 아멘. 자, 오늘 하나님 말씀은 플랫폼-실제 서밋 이렇게 보겠습니다. 실제 서밋. 어, 실제 서밋 대표로 이제 사무엘이 나옵니다. 오늘 사무엘. 어떻게 사무엘이 이제 실제 서밋이 됐을까? 어, 그게 보게 되면은 사무엘 어릴 때 어, 언약궤 옆에서 자랍니다. 어, 언약궤 옆에서 자란 사무엘. 그럼 사무엘의 배경을 보게 되면은 어, 먼저 어머니 한나의 언약 잡은 기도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이제 사무엘의 출발이죠. 한나의 언약 잡은 그 기도. 어, 한나가 이제 엘가나에게 한나와 브닌나 어, 두 명의 부인이 있었는데 한나가 아이가 없는 겁니다. 이것 때문에 늘 고통스러워하고 기도를 했죠. <clears throat> 근데 하나님이 이제 응답하지 않습니다. 일단 한나가 깨달은 게 뭐냐면 기도를 또 바꿨어요. 어, 나 중심으로 기도할 때는 굉장히 괴로웠죠. 자식이 없으니까. 근데 하나님 중심으로 이제 바꿉니다. 기도를. 이 하나님 중심으로 보니까 한나에게 아들이 있는 게 별 의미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뭐 아, 아이가 많은데 그 당시 뭐. 하나님 중심 보니까 아이가 필요한 게 아니고 아, 나실인이 필요하세요. 나실인. 하나님께 필요한 아이. 하나님께 드려진 아이. 어, 시대의 재앙 아이가 필요하구나. 이걸 깨닫고 나서 이제 어, 바꿨죠. 하나님 정말 자녀를 주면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정말 하나님 필요한 아이로 키우겠습니다. 이게 나실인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나실인은 세상과 다른 좀 구별된 아이죠. 어, 그래서 이제 응답받은 것이 이제 사무엘입니다. 어, 이것이 이제 한나의 기도가 그렇게 어, 언약 잡은 아이로 이제 어, 키우겠다는 고백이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항상 정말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실까? 이렇게 하면은 좀 쉬워집니다. 왜냐하면 응답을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관점에서 맞춰야 됩니다. 하나님을 원하실까? 이렇게 되면 답이 좀 쉽게 나와요. 내 관점에서 보게 되면 내 욕심이 눈이 멀어서 내 고통만 보이지 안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한나가 기도해서 사무엘을 얻게 됩니다. 그럼 그 당시를 보게 되면 완전히 그 당시 교회가 타락했습니다. 영적으로 캄캄한 시대였어요. 이 한나가 이렇게 한 맺힌 기도를 하고 있으니까 기도할 때 한나가 말을 하지 않고 입을 중얼중얼했어요. 집중하면서. 이걸 보고서 그 당시 제사장 엘리입니다. 엘리 제사장이 뭐라고 하냐면 네가 보니까 포도주를 끊지 않고 술 취했구나. 언제가 네가 술 취했겠냐 이렇게 얘기한단 말입니다. 그 성도가 한 맺힌 그 집중기도하는 것을 술 취했다고 말했단 말이에요. 이만치 뭐냐면 그 당시 영적으로 무감각한 시대, 영적으로 어두운 시대란 말이에요. 전혀 분별하지 못하는 어, 그런 시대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 엘리 밑에 있는 그 아들들 홉니 비느하스입니다. 이들이 이제 어, 제사장의 세습제를 통해서 이제 제사장이 됐죠. 그 홉니와 비느하스가 보니까 이건 더합니다. 이게. 백성들이 제사 지내는 고기를 갖고 오게 되면 고기를 삶아서 제사 후에 어, 제사장 먹이 있거든요. 그 미리 뺏다가 혼자 이렇게 뭐 날것을 먹기도 하고 뭐 그니 뭐 엉망이지 예배가. 심지어는 회막문의 여인들과 뭐 동침도 하고 그건 이게 말 그대로 완전 타락한 시대죠. 자, 이제 이런 모습을 어, 성경에 뭐라고 말씀하냐면 하나님께 예배를 멸시한다고 했어요. 이들이 하나님 예배를 멸시하는구나. 어, 그러니 예배를 멸시하니, 제사장이 예배를 멸시하니 이게 뭐 말할 것도 없는 시대죠. 한마디로 말하면 완전 영적으로 타락하고 무감각한 그런 시대입니다. 자, 이때 하나님께서 엘리 제사장에게 책망을 합니다. 그게 사무엘상 이 장 이십구 절에 하나님께서 아버지 엘리에게 책망을 하죠. 뭐라 책망하냐면 네가 네 아들보다, 자, 네가 네 아들들을 하나님 나보다 더 귀히 여기는구나. 그 예배를 멸시해도 네가 그걸 가만히 있구나. 막 책망하는 거예요.
이런 이제 그러면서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사무엘상 이 장 삼십 절에 그런 말씀하죠. 하나님께서 나를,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그 사람을 존중히 여기겠다. 나를 멸시하는 자를, 자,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를 내가 그를 경멸히 여기겠다. 이렇게 이제 하나님 말씀을 하죠. 어, 이게 이제 원리죠. 하나님을 멸시하고 경멸하면 하나님이 멸시하겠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홉니와 비느하스 한날에 다 죽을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한 거예요. 결국 이제 홉니와 비느하스는 어, 블레셋이 쳐들어와서 바로 언약궤를 빼앗깁니다. 자, 이게 이스라엘 역사 아주 치명적인 일이 벌어졌죠. 언약궤가 빼앗겼단 말이 뭐냐면 교회가 완전히 다 무너진 거죠. 아니 교회가 다 문 닫았죠. 지금 말하면 뭐 그런 아주 그러면서 그날에 이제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꺼번에 죽습니다. 그리고 이, 이 소식 들은 충격받은 엘리 제사장이 목이 부러져 죽어요. 목이 비뚤어져 충격받아서 목이 부러져 죽습니다. 완전히 어, 이런 아주 참 어, 그런 어, 그런 시대에 이제 어, 사무엘이 태어납니다. 자, 이 사무엘이 바로 언약궤 옆에서 자, 아이가 어, 이제 자라고 있습니다. 한나가 이제 소원대로 사무엘 낳은 후에 아이를 성전에 보냈죠. 이 어린아이는 이 성전에서 이렇게 그 언약궤 옆에서 이제 크고 있는 거죠. 자, 이걸 보면서 완전 대조지요. 완전 타락하고 하나님 멸시하는 시대에 어린아이 한 명이 언약궤 옆에서 자라고 있어요. 아, 이게 꼭 느낌이 뭐냐면 다 죽, 죽은 때에 거기서 이제 새싹이 나오는 거죠. 새싹이 거기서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렘넌트라 말합니다. 그루터기죠. 다 배임당했는데 거기서 하나가 싹이 나오는 겁니다. 이게 렘넌트라 말합니다. 그 렘넌트가 자라서 나중에 이제 큰 숲을 이루는, 이게 이제 사무엘이 커서 미스바 운동한 거죠. 다 사실 이런 엄청난 일을 이제 아무도 몰랐죠. 이렇게 이제 이 아이가 자랍니다. 그 언약궤 옆에 자랐단 말이 뭐냐면, 자, 언약이 뭡니까? 언약. 항상. 항상 이런 거 제가 언약하면은 창세기 삼 장을 떠올려야 돼. 그 창세기 삼 장 그 모든 저주를 막는 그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입니다.
이 사무엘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옆에 자고 있는 겁니다. 온 땅 흑암을 다 무너질 때에 그 흑암 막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바로 여자의 후손 그리스도 옆에서 자라고 있는 겁니다. 이게 이제 사무엘이죠. 어릴 때부터 이 사무엘은 그리스도 언약을 잡고 크고 있는 겁니다. 그 그리스도 언약 잡고 있으니 이 아이를 통해서 장차 이 아이는 재앙 막을 아이죠. 제사장입니다. 사탄을 꺾을 아이죠. 이 아이가 모든 밀려오는 창세기 삼 장의 흑암 세력들을 꺾을 아이. 거기서 빠져나온 길을 제시할 아이. 이게 그리스도 아닙니까? 제사장, 왕, 선지자. 이 아이가 여기서 이제 쭉 자라고 어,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이것이 Remnant 운동을 하죠. 이게 실제 summit Remnant가 여기서 딱 크고 있는 것을 하나님 말씀합니다. 지금 오늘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지금 이 시대가 점점 교회가 복음이 사라지니까 자꾸 교회가 문 닫고 있어요. 똑같은 시대입니다, 지금. 이런 때 지금 참 복음과 저와 여러분은 기적 같은 일이에요, 지금. 여기서 후대가 잘한다. 이건 기적 같은 일입니다. 아무리 재앙 와도 우리가 바른 후대를 키우게 되면 이 아이를 통해서 이제 미래의 재앙 막고 국가의 재앙 막을 것이고 또 우리 가정과 가문의 재앙 막을 아이로 자라겠죠. 자, 두 번째, 어, 플랫폼 실제 서밋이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자, 플랫폼은 어떤 발판이 되는 거죠. 이제 아브라함 같은 경우는 어, 많은 우물을 팠습니다. 그 물이 귀한 시대의 우물은 이 우물가는 뭐냐? 한마디로 많은 사람이 모이는. 여기서 사람들이 물을 먹고 마시고 또 이 우물가에서 짐승을 키워서 짐승의 물을 먹이기도 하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어, 하는 거죠. 어, 그것처럼 바울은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회당 중심으로 또 Remnant 모이는 회당 중심으로 이제 바울이 전도운동 합니다. 이게 그게 이제 플랫폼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뭐냐면 이 삼 단체입니다. 자, 세상에 이 사탄의 서밋들, 이 사탄의 서밋들이 이걸 너무 잘 활용하는 거예요. 이들의 플랫폼이 뭐냐면 이 삼 단체는 이 땅에 많은 인재들을 지뢰들을 활용해서 세상을 장악합니다. 인재를 미리 찾아가서 장학금도 주고 미리 잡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니 어릴 때 막 커놓은 인재들이 이 삼 단체 손에 다 들어가 버립니다. 그, 그 인재를 활용하니까 얼마나 영향이 크겠어요. 똑똑한 사람이 뭐 천을 더 당하고 그렇잖아요.
그 인재를 잡아서 이들 뭐 하냐면 이들 가다가 접신 운동하는 거죠. 완전 베슬 아마 내용입니다. 내용이 뭐냐면 접신 운동이에요. 완전 귀신 잡혀 사람들 갖다가 흑암에 다 빠뜨려 버리는 거죠. 그 이들이 이런 문화운동 하는 겁니다. 아, 참 이게 그 사람들을 변화시키죠. 이 흑암 문화로 사람들을 막 온통 변화시키는 그 이런 인재들 커서 뭐냐면 이 사탄의 작품을 만드는 겁니다. 귀신 작품 만드는 거죠. 그것이 영화, 이런 많은 음악 같은 걸 만들어서 온 세상을 다 장악하는 이게 삼 단체. 이들은 돈도 이거 힘이 있으니까 아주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아주 이런 중심가에 그 플랫폼, 플랫폼 잡아서 이 중심가 센터에 중심하니까 뭐 다 모이드는 거예요. 돈이 힘이 있으니까. 이 중심가를 잡아서 거기서 전 세계로 확산시키는 이게 아웃소스. 이렇게, 이렇게 이제 이들이 이걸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걸 도전을 해야 되는데요. 자, 그러면 우리는 Remnant 운동입니다. 자, 새로 이렇게 온 땅이 흑암을 덮쳐가는 시대. 이 사무엘 시대 똑같아요. 이 사무엘 시대 보니까 온 땅이 이렇게 삼 단체가 다 잡아서 다 장악할 때 사무엘이 이제 딱 하는 겁니다. Remnant. 자, 그리고 우리가 Remnant 운동 이들을 치유하고 이들을 서밋으로 만드는 게 이제 우리가 해야죠. 사무엘이 이렇게 장악해서 이제 그걸 다 막았죠. 커서. 그래서 Remnant 운동은 눈에 안 보이면 너무 중요합니다. 그죠? 그 Remnant 운동은 그게 이제 알유티씨입니다. 우리 Remnant들을 훈련의 장을 만들어서 이들을 이렇게 이제 만들어야죠. 이 아이들을 이제, 어, 이 복음 중심으로 이 아이들을 키워내는 거 알유티씨. 어, Remnant를 하지만 우리 인간은 똑같습니다. 모든 인간은 창세기 삼 장에서 출생합니다. 어린아이들 아, 똑같습니다. 이미 근본은 똑같아요. 이 아이가 태어날 때 겉으로 순진해 보이지 내용은 똑같아요. 이걸 안고 태어난 거죠. 이 창세기 출생하기 때문에 이 아이에게 영적인 치유가 필요합니다. 어릴 때부터 영적 치유를 해줘야 돼요. 어릴 때부터 이 아이에게 복음을 심어야 돼요. 복음으로 이 아이의 영적을 치유시켜야 됩니다. 창세기 삼 장 출생했지만 이 아이를 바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에서 그리스도로 이 아이를 딱 잡아줘야 돼요. 안 잡아주면 이 아이 크면 또 어른랑 똑같아요. 왜냐하면 씨가 똑같으니까.
그리고 우리 애들에게 세계관을 잘 심어야 됩니다. 이 땅은 사탄의 나라가 있습니다. 이게 창세기 삼 장에 출생해서 만든 게 사탄의 나라입니다. 그렇잖아요. 그대로 이거 여기 빠졌어. 삼 단체 와서 완전 사탄의 나라를 만들잖아요. 흑암 중심. 이걸 우리는 하나님 나라. 이 두 가지 세계관이 있죠. 그리스도가 주인된 나라, 사탄이 주인된 나라. 이 아이를 창세 삼 장 그냥 그대로 키워버리면 이 아이는 일로 가버려요. 너무 자연스럽게. 삼 단체 그냥 일로 다 빠져버리잖아요. 그래서 사탄의 나라를 무너뜨리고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는 것, 이게 바로 영적 서밋을 할 일이죠. 사무엘이 이걸 했죠. 사무엘이 사탄을 무너뜨려버리고 하나님 회복했죠. 이게 이제 미스만도 아닙니까? 온 이스라엘 백성들 우상을 다 무너뜨려버리고 어, 하나님 회복한 게 이제 어, 사무엘 어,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어, 우리가 이 서밋 후대를 만들려면 이 아이들을 어, 치유시켜서 성삼위 하나님, 자, 성삼위 하나님의 비밀을 이 아이들에게 가르쳐야 됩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말씀과 재앙 많은 그리스도, 능력의 성, 성령의 역사. 그리고 영적 세계의 천군 천사를 가르쳐야 돼요. 실제로. 이걸 알아야 되죠. 하늘권에 도움될 때 일어나는 능력. 그러면서 이 아이들에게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구나. 항상, 항상 이십사 함께하는 하나님. 이걸 어디든지 하나님이 함께하는구나. 이걸 가르쳐야 돼요. 그리고 임마누엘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지만 전체 속에 함께 하신 하나님. 이것 되면 교회죠. 이걸 가르쳐야 돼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사 함께 하사 모인 교회와 함께 하신 하나님. 그리고 oneness입니다. 어, oneness, 이거 뭐냐면 전체와 함께 하신 하나님. 전체 속에 함께 하는 하나님. 이 말은 뭐냐면 어떤 문제라도 모든 것이며 모든 것을 로마서 팔 장 이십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구나. 이걸 딱 이걸 가르쳐야 돼요. 어떤 문제와도 합력 선을 이루신다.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함께 전체 함께 하시는 하나님. 어, 이렇게 우리 후대들을 어, 서밋을 키우는 거죠. 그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은 어, 오직의 그 축복을 누리죠. 그리고 유일성의 축복을 누리죠. 그러면 하나님의 능력을 하기 때문에 재창조의 응답과 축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오직 뭡니까? 그리스도입니다. 오직 그리스도 하면 유일성. 그리스도 할 때 흑암이 싹 무너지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 재창조, 오직 성령 충만, 이런 축복을 지금 일삼팔을 실제로 이제 우리가 누립니다. 오늘 하나님이 실제 서밋 했는데 사무엘이 바로 실제 서밋의 모델로 다 크고 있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언약궤 옆에서 자라는 것처럼 지금 우리 자녀들이 지금 집에서 바로 계속 말씀을 기록하고 있어요. 이게 지금 언약궤 옆에 자라고 있어요. 우리 후대들이. 표도 안 나잖아요. 그러면서 결국 이제 실제로 세상 사단 서밋을 능가할 수 있는 바로 렘넌트 운동, 렘넌트 치유 서밋. 그래서 후대들이 어릴 때부터 창세기 십오 절을 딱 무장했어. 이 아이들 가는 것마다 이런 어, 서밋 증인되고 또 저와 여러분이 어른들도 먼저 이 축복을 누리길 주님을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특별히 아, 실제 서밋을 말씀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 증인이 오늘 사무엘입니다. 어머니 한나의 언약적 기도로 시작해서 교회가 참으로 다 무너진 시대에 그루터기처럼 새싹처럼 자라는 사무엘을 통해서 그 당시 시대의 재앙맞고 민족의 재앙맞고 흑암을 무너뜨린 것처럼 그런 후대가 이제 오늘 이 시대에 우리 후대를 통해 일어나게 하시고 우리 교회 렘넌트를 통해 일어나게 하시고 어른들이 먼저 그 증인서들로 모든 우리 렘넌트와 우리 성도들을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이민족과 저 북녘 땅 위에, 또 중국 땅 위에, 또 몸령의 성전 건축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